한 마리 맞췄고 두 마리 맞췄고 살려 킬. 오케이. 야, 너 배드워즈 잘하는 듯. 자, 나는 한나다 이 자식아. 저기 살려 살려. 야, 나 서리 살려줘. 자, 서리다. 자, 내가 안 맞아줄게. 자, 한 대 맞고 너 일로 와. 자, 내가 저기서 처치할게. 자, 간다. 이블리타. 오, 야, 나 살려줘. 아니, 니 키트 뭐가 쓰레기인 것 같아서 안 살려줄래. 아, 나 키트 좋은 거라고. 야, 니 가지마. 침대 이미 깨졌는데. 침대 이미 깨졌는데 왜 가? 아, 저 랭크 매치에서 이 사람들 진짜 못하네 진짜. 어? 어? 뭐야? 배드워즈. 아! 핵 쓰는 사람 있었어. 핵 쓰지 마. 안녕. 반가워. 우와! 나는 윌로우야. 배드워즈 신키트지. 푸아! 요즘 누가 윌로우 야, 카카카. 야, 이 자식아, 윌로우 좋긴 좋아. 엿이나 먹어. 잘했다. 알았어. 이 자식들 핵쟁이들 제작자니 이 핵쟁이를 좀 어찌라고 핵쟁이는 이 사람들이 알아서 처리하겠지. 어? 자, 누가 배드워즈를 해? 잘 도워즈를 해. 아! 야, 누가 도어즈 타령이야? 배드워즈! 배드워즈 고입을 깨림이야, 이 미친놈아! 어찌라고?